안녕하세요. 인간 비타민 MC 박세정입니다. 곳곳에 따뜻한 봄 기운이 피어나는 완연한 봄이 됐죠. 겨우내 움츠렸던 몸과 마음도 활짝 기지개를 켜는 요즘인데요. 따뜻한 봄 날씨만큼이나 훈훈한 선행 현장도 늘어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듣고 오늘도 제가 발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지금 저쪽에 사람들이 꽤 모여 있거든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여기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지금 봉사단체인 줄 알고 왔는데 뭐 요리사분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봉사단체를 찾았는데 지금 식당인 줄 알았어요.
네네.
혹시 잘못 찾았나요, 제가?
아니, 잘 찾아오셨는데 저희가 1년에 정해놓고 이런 시설을 다니면서 급식 봉사를 해요.
급식 봉사를 하시는구나.
네네. 오늘은 선정 메뉴가 짜장면 메뉴가 있어갖고 지금 우리 회원들 주방에서 짜장 볶고 이제 면 나와서 12시에 배식을 하게 돼 있어요.
어쩐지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서 제가 왔거든요.
<laughs> 그랬어요.
근데 오늘 제가 한번 선행 체험을 하고 싶어요. 저도 봉사 단원으로서 일을 하고 싶은데 혹시 준비할 게 있을까요?
네네. 일단은 모자 쓰시고, 네, 위생복.
모자. 위생이 철저하니까 또.
그렇죠.
아, 제가 또 이쁘게 머리를 하고 왔는데 아이들을 위해서 또 다소한 게.
마스크 하시고, 저도 마스크 하겠습니다.
네, 마스크. 혹시 그러면 봉사단체가 어떤 봉사단체인지 궁금하거든요.
그냥 저희는 10년 전에 이 시설을, 이 모임을 만들었어요. 10년 전에 모임을 만들다가 그때는 친목단체가 같이 봉사를 그러면서 같이 했었거든요.
오,
뭔가 좀 소홀한 면이 생기더라고요. 급식만 하자. 그래서 딴 활동을 안 하고 급식 봉사만.
급식 봉사만.
네네네.
그러면 종사하시는 생업 같은 게 있으실 텐데 어떤 분들로 구성돼 있죠?
저희는 인천시 시내버스 12번 버스 미추홀 교통이라는 시내버스 기사들로 형성된 모임이에요. 예, 12번 시내버스.
12번이요. 오, 나 오늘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타시죠.
네. 어머, 안녕하세요.
자, 회원 여러분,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 급식 봉사하는 자체를 좀 촬영하신다고 오셨는데,
저 오늘 막내로 부려 먹으셔도 되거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뭐부터 하면 될까요, 저?
자, 오늘 제일 주 메뉴가 짜장면이거든요. 저희 짜장을 먼저 볶는 과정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시죠.
네. 어우, 좀 맛있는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네. 자, 우리 주방장님 여기 계세요.
와, 중식당인 줄 알았어요, 제가.
예. 네.
타지 않게.
와, 근데 엄청 무거운데요, 이게? 와, 이게 네, 근육이 장난 아니신데, 지금? 와, 그러니까요. 버스 기사님이라고 했는데 아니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뭐 운동 같은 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따로 안 하고요.
네.
오래 해서 그래요, 오래.
아, 진짜요? 와, 지금 제가 한 손으로도 이렇게 휘젓는 걸 보시니까 요리 실력이 범상치 않은데 혹시 요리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네, 현재 32년 했고요. 32년 했습니다. 32년.
32년이요?
네.
아니, 버스 운전을 하시는데 어떻게 요리 경력?
버스 한 지 이제 10년 됐고요.
네.
그 전에 이제 32년 하고 그만하고 이제 버스 하게 된 거죠.
아, 그러면 중식당에서 요리를 하셨던 거예요?
네.
조리를?
네, 네.
와, 어쩐지 이게 <laughs> 이거 근육 보이시죠? 이거 생활 근육인 것 같은데 이게 요리하면서 다져진, 야.
자격증도 있거든요.
와, 요리 자격증, 중식 자격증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와, 그러면 진짜 요리사시네요.
네.
와, 이거 지금 아무 봐도 중국집에서 한 것 같지?
<laughs>
와, 이게 보통 솜씨가 아닌데 오늘 뭐가 들어갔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재료가?
양파하고요, 양배추하고 고구마, 감자, 호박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고구마랑 호박은 제가 자장면에서 보통 들어보지 못한 재료인데 좀 특별히 넣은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이제 씹히는 맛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보시면 아시지만 지금 고구마 더 튀겨야 돼요, 더 튀겨야 돼요.
오, 이거 한번 찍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니, 던지지 말고 더 튀기라니까 계속.
맛있어 보여요. 아, 이게 요리 경력이 32년이시니까 지금 약간 군기반장하고 <laughs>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제대로 해라 이러고 하고 계세요, 이거. 제대로 되고 있나요, 지금?
아직 봉사활동 배우는 단계라서요. 그래서 조금 가르쳐 드리느라고.
혹시 선배님들 아니세요, 근데? 기사, 아, 선배님들한테.
네, 맞습니다.
이거 좀 쌓였던 걸 이때 푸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쵸? <laughs> 원래 후배인데. 와, 근데 이게 왜 여기 엘보가 아프신지 알겠는 게 이렇게 잠깐만 해도 여기가 팔이 약간 저릿저릿하기도 하고, 네, 그리고 근육이 없으면 이게 힘들 것 같은데요?
네, 힘이 많이 들어가시죠?
<laughs> 요리하시면서 뭐 따로 뭐 운동하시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네. 네, 그런 거 운동은 이제 가끔가다 아령 같은 거 이렇게 들어주고요.
어쩐지 32년을 하셨는데 어쩌다가 또 버스 운전사로 전향을 하신 거예요?
네, 네. 네. 생활 패턴이죠. 이제 더 이상의 이제 식당 일을 못 하게 되니까 이제
못하게 되신 뭐 사연 같은 게 있나요?
중식당은 이제 테니스 엘보 때문에 이제 힘이 들고 팔에 이제 엘보 때문에 네, 네.
아, 관절 같은 게.
더 이상 사용을 못 하니까
그럼 병원에서 이제 그만해야 된다 하셔서 운전으로 운전대를 잡고 계시고.
네, 네. 네.
오.
뼈 주사 평생에 한 번 맞는 거를 세 번이나 맞았거든요.
그럼 사실 이 음식 봉사도 사실 하실 때 많이 아프시고 하실 것 같은데 그거 괜찮으세요?
잠깐 하는 거는 괜찮아요.
또 보람 있는 일이니까 또 즐겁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그럼 오늘 지금 몇 인분 준비하시는 거죠?
정확한 인원은 뭐 모르고요. 한 80인분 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80인분이요. 와, 진짜 대단합니다. 이게 양이 진짜 저 <laughs> 여기 마비 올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잠깐만. 지금 이거 넣으셔야 되는 건가요?
네, 이거는 마법의 춘장입니다. 마법의 춘장.
제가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어떻게 넣으면 돼요?
이거 다 넣으시면 돼요.
아, 그냥 이렇게 부으면 돼요?
네, 네, 네.
와, 한번 넣겠습니다.
숟가락으로 이거.
오! 와, 제가 이게 보기만 하고 TV에서 직접 처음 해보는데, 와, 춘장이 들어가니까 진짜 짜장의 본연의 색깔이 확실히 나오네요. 와, 엄청 뜨거운데 괜찮으세요, 아버님? 이렇게 맛있게 먹을 아이들도 있고 어르신도 있고 어떠세요?
제가 더 만족하고요. 제가 더 위안을 많이 받고 있어요.
항상 보람 있게 하시느라고 힘드신지도 모르고.
아유, 이 정도 힘이야 뭐. 바로 저녁이죠.
오, 그러시고. 오, 맛있게 먹을 아이들을 위해서 또 한마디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세요.
아유, 이거 무조건 그냥 맛있게 먹고 씩씩하게 무럭무럭 잘 성장하길 하는 바람이죠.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오, 지금 아버지의 마음, 그쵸? 오, 너무 좋습니다. 하면 좋을까요?
자, 여기 와서 이쪽에 오셔가지고, 네, 이쪽에 오셔서, 자, 이거 호박 쓰는 걸 한번 해보시죠.
오, 이쪽으로요. 네. 오, 와. 안녕하세요. 저 오늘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혹시 칼질을 잘하실 것 같은데 한번 칼질하는 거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칼질은 잘 못하고요.
아, <laughs> 아까 막 엄청 <laughs> 칼질 소리가 났는데?
양파예요.
아, 찍어 먹을 양파.
네네.
찍어 먹으려면 이 정도 사이즈.
예, 애들 거면.
오. 그러면 이렇게 언제부터 봉사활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우리 초창기 한 6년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두 번째 왔는데요.
오.
한 6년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기사님도 12번 버스 운전기사님이세요?
예.
오. 그러면 혹시 이렇게 버스 운전할 때랑 지금 봉사할 때랑 언제가 힘드세요?
아, 버스가 힘들죠.
버스가 훨씬 힘들고.
요거는 좀 엉덩이 흔들어 가면서도 할 수 있으니까.
아, 엉덩이 흔들면서 혹시 그것도 볼 수 있을까요?
예.
엉덩이 흔들면서 봉사할 때. 아, 어이구, 어이구. 아, 지금 칼질하는 거 보니까 잘하시는 것 같은데 짜장면 말고도 뭐 하세요, 그러면?
아, 전에 젊었을 때 치킨집도 해보고요.
치킨집도 하셨어요?
호프집도 해보고요.
오.
좀 서비스용을 좀 많이 했습니다.
요리 실력이 이거 지금 빛을 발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유, 당연하죠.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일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오. 오, 그리고 저쪽 분은 요리 경력 32년이라고 자랑하셨는데 혹시 아버님은 요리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한 10년 정도 했습니다.
오, 10년도 대단하죠.
10년. 네.
오, 좋습니다. 버스 기사님들로 구성이 돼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서 또 요리 잘하시는 분들만 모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좀 선발 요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아니, 그건 아니고요. 이교대 근무를 하거든요. 네, 이교대 근무인데 오늘 13명 정도 참석했거든요.
2교대 근무를 하시고.
근데 나머지는 지금 나머지 못 오신 분들은 저기 운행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럼 거의 절반. 아, 운전을 하고 계시고 또 이렇게 교대로 봉사활동을 하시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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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전부 다 뺄 수가 없으니까.
아,
또 생활비 종사를 해야 되니까.
그러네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설거지요. 근데 이 그릇이 제가 보니까 보통 이 중식 그릇이긴 한데 이게 뭐라고 미추홀회라고 써 있어요.
네.
혹시 미추홀회가 뭐죠?
저희가 직접 개인적으로 사비를 제출해가지고 식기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저게 다 여기 미추홀회 써져 있고 그 전용 식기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그러면 사비가 좀 꽤 드셨을 것 같은데 되게 보람 있으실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한번 여기 자랑하셔도 돼요, 카메라에.
괜찮아요. 아, 뭘 자랑할 게 뭐 있어요? 봉사활동하는 그냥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자랑할 건 없어요.
그럼 버스 운전하실 때 사실 이게 쉬시는 날 쉬고 싶을 텐데 봉사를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또 어떠세요? 힘들진 않으세요?
아, 물론 뭐 잠 못 자고 좀 피곤한 면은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내가 한 발 나서서 시작하니까 마음이 편하고 하고 나면 뿌듯하니까. 예.
자장면을 맛있게 먹을 보육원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
항상 저희들이 정성으로 하나하나 물건을 구입해서 뭐 진짜 마음을 담아서 봉사하는 거라 그 음식을 참 맛있게 먹고 애들이 좀 밝은 웃음으로 있으면 저희도 기분 좋고 뿌듯함 하고 나면.
자, 간식 5분 전입니다. 자, 면 삶으시고, 자, 준비하세요.
오. 이거 면 삶기는 기사님만 할 수 있다고 그러던데요? 맞아요? 혹시 면 삶을 때 어떻게 삶아야 맛있게 삶는다 그런 비법 같은 게 있나요?
네, 이제 이걸 면을 삶다 보면 지금 물이 뜨겁지가 않잖아요.
네.
근데 열이 올라오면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갖고 이 면이 위에 이렇게 싹 뜨거든요. 그러면은 쫄깃쫄깃하게 다 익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오, 아까 넣었을 때는 푹 가라앉았다가 지금 딱 떠올랐는데, 오, 이러면 지금 건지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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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초반에까지 익어야 되니까 조금 더 놔두고 그러면은 색깔이 싹 노랗게 이제 변하거든요.
아. 오.
자, 이리 주세요. 이제 음식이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여요, 솔직한 얘기로. 봉사 시작하기 한 이틀, 3일 전에는 다 준비를 해놔야 돼요. 하루 종일 시장 다 봐야 되고.
어우, 이 준비할 게 한가득이네요.
근데 또 회원님들이 잘 하니까 많이 도와주세요.
오. 아니, 이게 10년씩 하시니까 뭐 말 안 해도 척척 하시겠네요. 와. 약간 비 오는 소리 같기도 하고, 소리도 너무 좋네.
맛있는 소리죠, 이게?
맞아요. 좀 이 설레는 소리 아닌가. 이걸 좀 펴서 놔야 되나요? 이렇게?
아, 그냥,
이거 양파는 어느 정도 담아야 되죠?
아, 일단 이것만 하시죠.
일단 이것만 하면 되나요?
네, 먹어요.
와, 지금 부들부들 떨리는데? 그래서 싹.
그러면.
와, 진짜 많은데요, 양이? 근데 흘렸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
자, 맛있게 먹어요.
묵집보다 더 맛있어. 따로! 냉기면 안 돼. 다 먹어야 돼. 냉기면 안 돼. 다 먹어야 돼.
맨날 먹었으면 좋겠어요, 짜장면? 어때요? 꽃? 오, 맛이 어때요, 친구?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데 맛이 어때요?
아주 맛있고 한 그릇 더 먹고 싶어요.
한 그릇 더 먹고 싶어요?
네.
오, 이거 또 다음에 먹고 싶어요?
네.
이거 말고도 혹시 먹고 싶은 메뉴가 있어요?
치킨이야.
치킨이요? 그러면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고생하신 기사님들한테 한번 감사의 메시지 남겨주세요.
짜장면을 만들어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런 거 해주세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봉사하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아, 기쁘고 행복하시고 그거를 몸으로 표현하실 수 있다고 하시던데? <laughs> 뒤돌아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또?
엄마 참말로 한장.
<laughs> 우리 아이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아저씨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계속 힘드시진 않았어요, 오늘?
아, 기분이 좋은데 힘들지.
기분이 좋아서 힘든지도 모르겠다.
아, 예. 아, 예.
별로 안 주무시고 나오신 거 아니에요? 그냥?
어제 그래도 한 4, 5시 잤죠?
응. 오, 근데도 피곤한지 모르고 아이들 웃음소리에 지금
아, 예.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맛있다고 지금 아이들이 따봉 날리고 했는데.
아, 우리 주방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총괄 셰프를 하신 우리 주방장님이시자 버스기사님, 아이들이 너무 맛있다고 또 먹고 싶다고 했는데 어떠세요?
네.
소감?
아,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린이들 이렇게 맛있게 많이 드시고 무럭무럭 자라서 앞으로 사회에 나갔을 적에 훌륭한 어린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 그럴 것 같아요. 예, 또 먹고 싶다고 했는데 또 봉사하러 오실 거예요? 앞으로의 계획 같은 것도 들려주세요.
아, 그럼요. 저희들은 1년에 한 네다섯 번씩 봉사활동을 하니까요.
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봉사활동 쭉 계속 하실 건가요?
그렇죠.
아,
저희가 이 모임은 자꾸 계산이 안 될 것 같아요. 그 열혈들이 많으니까 하고자 하는 의욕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귀찮은데도 보건소 가서 1년에 한 번씩 보건증 만들어야 되지. 그러니까 뭐 좀 해달라 그러면은 자기들이 야간 근무하고 피곤한데도 그 다음날 새벽에 나와서 봉사하는 거 보면은 참 열의가 대단하죠.
맞아요. 근무도 한 8시간, 10시간 하시잖아요.
그렇죠.
보통 일이 아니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제 새벽 2시에 끝나갖고 아침 6시에 나온 거예요.
그럼 거의 주무시지도 않고 한 3, 4시간.
그렇죠. 한 2시간 정도 자고 나온 거예요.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그럼 마지막으로 못다 하신 말씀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
글쎄요, 뭐 작은 봉사지만 저희가 마음껏 그냥 노력껏 해서 그 상대방의 뿌듯함을 느꼈으면은 나누는 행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 도로 위에서 시민들의 일상과 안전을 책임지는 버스기사분들이 오늘은 보육원 아이들을 위해서 운전대가 아닌 냄비와 국자를 잡았는데요. 이 소박하지만 정성이 담긴 자장면 한 그릇에 아이들은 행복했고 봉사자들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 아이들에게 12번 버스기사분들이 키다리 아저씨만큼이나 멋지고 근사했을 겁니다. 아저씨들의 묵직한 진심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이 됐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박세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